아, 오늘은 이제 강원도 깊은 산골로 산행을 왔습니다. 아, 산이 엄청 험하고 깊습니다. 아, 그동안 이제 에, 합천을 다녀온 지 한 일주일 정도 되니까 어, 무엇보다 소화가 잘 안 됩니다. 이 <laughs> 도시에서는 에, 소화도 잘 안 되고 아무래도 활동량이 적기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. 어, 잠도 잘 안 옵니다. 어, 이것이 이제 자연병증이라고 <laughs> 중증 질환입니다. 어, 여튼 그래서 강원도에 이제 이른 아침 차를 달려서 산행을 출발을 해서 왔습니다. 예, 사실은 뭐 강원도 하면은 요즘 철에는 이제 에, 산삼을 캐러 다니시는 분들 뭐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. 예, 저는 뭐 제가 다니는 산에는 뭐 전에 있었습니다. 한 몇 년 전에는 간혹 보이긴 했습니다만은 사람들이 하도 이제 들어 다니고 어, 남체를 하다 보니까 그런 것은 보기가 어렵고요. 다만 이제 제가 즐겨서 차로 마시고 또 술을 우려서 먹는 어, 이 친구죠. 삼지구엽초. 이 친구를 좀 보기 위해서 먼 길을 달려왔습니다. 아, 그나마도 이제 이 친구도 전에 이제 제가 이 산을 다닌 지가 한 십수년 되는데요. 전에는 이제 비탈이 굉장히 많았죠. 많아서 제가 이제 간혹 이렇게 아껴서 조금씩 뜯어가곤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저 어르신 두 분께서 낫을 들고 배로 다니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뭐 저 청량리 뭐 약방에다 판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한 자루 갖다 주면 칠만 원 준답니다. <laughs> 그래, 어, 이 산들이 이제 속말로 제 구강자리였는데 들켜가지고 이제 보기가 매우 어렵습니다. 게다가 이제 저 밑에서는 어떤 그 젊은 친구 두 분이 오늘도 어, 포크레인으로 이제 막 그 산을 막 밀어내는 작업을 하더라고요. 그 개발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어떤 어떤 뭐 훼손이라고 하기는 그렇고, 어, 좀 개발이, 예, 좀 많이 이루어지는 그런 지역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산도 예전처럼 뭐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보기가 어렵고요. 특히 이제 이런 약초나 이런 친구들은 뭐 제 맘대로 뭐 함부로 몇 포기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. 에, 다만 이제 아쉬운 대로 조금씩 제가 먹을 양만 조금씩 얻어다가, 어, 좀 이렇게 다려 먹고는 있는데요. 여튼 이 삼지구엽초라는 식물을 잘 모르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말 그대로 삼지구엽초는 이 가지가 세 개입니다. 가지가 세 개죠? 가지가 세 개, 또 가지 하나에 잎이 세 장씩 요렇게, 요렇게, 또 요렇게 해서 총 가지 세 개에 잎사귀는 아홉 개. 그래서 삼지구엽초가 되겠습니다.
아, 이제 한방에서는 뭐 흔히 음양곽, 어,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만은 다른 말로 방장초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방장초. 그 다음에 이제 에, 이것은 이제 뭐 성질이 좀 따뜻하고 열성이 강하기 때문에 에, 허약한 체질, 자양, 강장, 강정 <laughs> 그래서 이제 정력제로 이름이 높죠. 이 삼지구엽초에 대한 전설도 많이 있습니다. 어, 어떤 분은 이제 노인이 기력이 다 쇠해가지고 지팡이를 잡고 이제 산으로 오르셨다가 내려올 힘이 없어가지고 쓰러지셨다가 너무 허기가 져서 이제 좀 기력이 달려서 이 풀을 뜯어먹고서는 멀쩡해져 가지고 막 싱싱하게 내려오셨다는 그런 전설도 있고요. 또 이제 음양곽이라는 그 전설이 생긴 이유는 어떤 분이 이제 양을 한 백여 마리를 기르고 있었는데요. 그 백여 마리 양 중에서 순놈은 한 마리밖에 없었다고 하죠. <laughs> 이제 뭐 보통 우리나라에서 염소 기르시는 분들 보면은 뭐 염소나 양 같은 경우 한 열 마리에 순놈 두 마리 정도, 암놈 열 마리에 순놈 두 마리 정도 이렇게 기릅니다만 예전에는 그렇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그렇게 기르고 있었는데 이 순놈 양이 암놈을 이제 어쨌든 뭐, 뭐 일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열심히 이제 이놈 저놈 막 하다가 지치면은 헐레벌떡 이제 지쳐가지고 비실비실 되다가, 에, 숲에 들어갔다 나오면은 갑자기 또 막 코, 콧김을 싱싱 막 불면서 또 막 암컷들을 상대하고 말이죠. 어, 백 명을 다 상대하더라는 얘기죠. 백 마리를. 그래서 이제 이 주인께서 야, 도대체 저놈이 숲속에 들어가서 뭘 뜯어먹고 오는 거야 하고 봤더니 바로 이 풀을 뜯어먹고 오더랍니다. <laughs> 이 풀만 뜯어먹고 오면 이 친구가 그냥 콧김을 팡팡 내쉬면서 암컷 백 마리를 다 상대했다고. 어, 그걸 보고서 이제 양을 미치게 하는 식물이다. 그래서 음양곽이다. 이런 이름이 붙었다고도 하죠. 아, 여튼 재미있습니다. 어, 양이라는 이제 기준이 외국에서 양이라고 하면 이제 그 털이 복실복실 털을 깎아내는 그런 양을 이제 우리가 통상 생각을 합니다만은, 예전 고전에 우리 양들은 이제 우리가 칭하는 양들은 예, 젖을 짜는 염소, 큰 염소 이런 것을 대개 이제 전에는 양이라고 불렀죠. 아, 요새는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거의 흑염소가 대부분입니다만은 예전에는 이제 그런 염소들을 많이 길렀었죠. 아, 일단 그런 의미로, 어, 이 음양곽이라는 식물, 이 식물은, 어, 어찌됐든 간에 사람의 기력을 이제 보호해주는 역할도 하고요. 어, 무엇보다도, 어, 여성들에게도 아주 좋고 또 성질이 따뜻하기 때문에 허약체질 개선에서 좋다. 아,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 에, 다만 이제 열성식물이기 때문에, 에, 조금 그 몸이 열이 많은 분들, 이런 분들은 이제, 에, 조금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아, 참고하시고요. 저도 전에 이제 이 친구를 좀 달여 먹을 때, 에, 조금 진하게 달여 먹으면, 어, 몸이 정을 하는 과정에서 그 싹 한번 그 뭐 뭐라 그럴까요? 좀 내장이 좀 비워진다 그럴까요? 깨끗하게 한번 깔끔하게 나오더라고요. 어, 그 뒤로는 아주 개운한 맛으로 이렇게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.
어, 요새는 이제 자연식품보다는 뭐 재배도 많이 하시고 또 이제 구입하시려면 얼마든지 구입할 수가 있는, 예, 그런 식물이긴 합니다만은 어떤 자연산이란 존재는 아주 귀하죠. 에, 덕분에 멀리까지 와서, 어, 지금 이런 귀한 자연의 친구들을 좀 한 무더기를 만났는데요. 사실은 전에는 이제 한 무더기씩 쫙 이렇게 비탈이 막 늘어져 있고 그랬었는데, 어, 점점 보기가 어렵습니다. 어, 그나마라도 이렇게 한 무더기를 에, 여러분께 영상으로 촬영해서 제공해 드릴 수 있어서 어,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제가 또 이 삼지구엽초를 담다 보니까 어, 또 재미있는 사실이 있습니다. 왜냐하면 어, 이제 참당귀하고 개당귀가 어울려 살고 또 은방울꽃하고 이제 에, 둥글레가 어울려 살고 그렇죠. 아, 비슷한 식물끼리 또 동의나물하고 곰취가 어울려 살고요. 그래서 저 독성이 있는 식물과 독성이 없는 식물이 아주 비슷하게 어울려서 이렇게 서로를 속여가면서 어, 그렇게 이제 자생을 하고 있거든요. 아, 이 삼지구엽초도 제가 가만히 특징을 보니까 아주 비슷한 식물이 있습니다. 이제 독고로마라는 식물인데요. 어, 이 친구가 독고로마입니다. 아, 보이시죠? 이 친구가 독고로마거든요. 어, 언뜻 보면은 독고로마나 어, 삼지구엽초나 아, 별 차이가 없습니다. 비슷합니다. 그래서 거의 대부분 이 자생지에 가면은 이 독고로마하고 어, 삼지구엽초가 어울려서 한데 있게 자라는 것을 아, 볼 수가 있는데요. 어, 여튼간에 요 자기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여타의 유사식물, 독성이 있는 식물과 없는 식물이 어울려서 살아가는 어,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하나의 자연의 방법인 것 같기도 합니다. 하여튼 재밌는 사실이었습니다. 아, 그런데 보니까 아, 여기 더덕도 있네요. 오, 줄기도 좋습니다. 어, 더덕도 있고. 예, 하지만 뭐 저는 지금 아, 여기도 있네요. 줄기가 제법 큰데요. 아, 지금 캐봐야 이게 뭐 빠들빠들 해가지고 속에 다 저 수분이 빠져나가 버리고 별 영양가가 없습니다. 아, 이런 뭐 소소한 것에 욕심내지 않고요. 아, 정말입니다. 아, 저는 이거 절대 손 대지 않고 제 양심껏 그냥 가겠습니다. <laughs> 믿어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여튼 이 삼지구엽초를 찾아서 어, 여러 비탈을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한 무더기씩 개체를 만나긴 하는데요. 어, 거의 뭐 산사함을 찾아다니는 분들이나 거의 뭐 음양곽을 찾아다니시는 분들이나 거의 뭐 비슷합니다. 조건이 응달에, 예, 북벽에 적당히 습이 지면서도 바람이 잘 통하고 서늘한 곳, 이런 조건을 갖춘 곳이면 아마 자생지에서 쉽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
어, 여튼간에 그래도 좀 산을 좀 몇 자락을 헤맸습니다만은, 어, 그래도 제가 차를 좀 다려 마실 만한, 에, 한 두어 주먹 정도는 확보가 된 것 같습니다. 어, 그만하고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제 좀 아까 오전에는 빗방울이 좀 들이쳐서 어, 날씨가 좀 약간 우중충했었는데요. 아, 비가 개었습니다. 개이고, 아, 저기 멀리 나비떼가, 아, 엄청나게 여기, 야, 나비 군락지네요. 어, 무슨 영화에 나오는 뭐, 어, 지오그래픽에 나오는, 내셔널 지오그래픽에 나오는 그런 장면 같습니다. 저 건너 능선에 하얀 나비떼가 엄청 많이 날아다니고 있습니다. 안 보이시나요? 어, 잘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너무 작아서. 에이. 예, 저 휴대폰도 좀 더 좋은 곳으로 바꿔달라고 또 짝꿍한테 졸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즐거운 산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